딸이 서류를 내밀자 업자는 멈춰섰고 숨이 흔들렸으며 판이 기울었습니다. 어머니 손목을 잡아 끌어 억지로 도장을 찍게 만들었던 그 업자. 수십 년이 지나 이번엔 딸이 서류철을 들고 그 사람 앞에 나타납니다. 부동산 문이 열리고 딸이 조용히 들어섰을 때 업자는 여느 때처럼 매끈한 미소로 맞이했지만 딸이 가방에서 서류철을 꺼내는 순간 그의 눈빛이 짧게 굳어졌습니다. 테이블 위에 펼쳐진 서류는 예전에 어머니에게 내밀었던 계약서와 거의 같은 구성, 같은 문장, 같은 도장 위치를 그대로 따라 만든 문서였고 딸은 설명 없이 한 줄만 손가락으로 짚어 보여줍니다. 계약 내용을 확인하였으며 정산은 추후 절차에 따라 진행함. 어머니가 가장 혼란스러워했던 바로 그 문장 앞에서 업자의 눈이 크게 떨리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 아래 딸이 몰래 끼워 넣은 진짜 한 장. 고령자 대상 편법 계약 의혹 정리자료, 과거 분쟁 기록, 법적 약점이 그대로 적힌 문서. 딸은 끝까지 소리치지 않고 도장을 강요하지도 않은 채 어머니가 당했던 그 방식 그대로 서류 구조와 침묵만으로 상황을 뒤집어 놓습니다. 오늘 사연은 어떠셨나요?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